일단 오늘은 친구와 거래를 한 판 하려고 합니다.
어디를 6시까지 하는데?
거래는? 야, 뭘 줄래?
나? 나는, 잠깐만. 난 너의 사성을 갖고 있어.
사서? 싫은데?
나는 창고를 줄게.
창고?
응. 얘 심지어
창고 싫어.
사성이라고.
야, 같은 투구끼리 거래할래?
어?
야, 잠깐만, 너 오래된 거 줘봐. 아니, 오래 안 된 거 줘봐.
오래 안 된 거?
응.
오래 안 된 게 이건데?
아, 오늘 잡은 거야, 그거?
응.
그거 말고 다른 건 없어?
나 말고 다른 건 없어.
네, 얘 줄게. 어쩔 수 없어. 미안해. 한번 거래 하자고.
속초 자동문에서.
확정.
오늘 이번 거래는 좋은 게 나올까? 좋은 게 나왔으면 좋겠고.
몬스터볼이다.
둘 다 몬스터볼.
우리 호감도가 좋았나 보다.
뭐라고? 얘네 포함도 아니고.
응? 어쨌든 뭐, 오우. 몇 성일까요?
응.
<gasps> 삼성! 나이스!
응, 빵성.
삼성입니다. 저건 삼성입니다. 삼성.
이런,
심지어 공격도 좋습니다. 꽤.
이런.
지금부터 영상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
제 빵성이었는데.